와, 할매!
오늘도 재밌는 이야기 해주세요.
그려, 그려. 그렇게 너희들이 조르지 않아도 재미나는 야그를 해주려고 왔구먼. 와! 자, 싸게 싸게 앉아보더라고.
네! 어서 이야기해주세요. 네, 어서요.
할매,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들려주실 거예요? 그려. 오늘은 무슨 야그를 해줄까나? 아하! 아니. 옳지! 오늘은 별주부에 얽힌 재미있는 야그를 해줘야겠네. 그래, 알았다 이놈들아. 자, 아주 옛날에 바닷속 깊은 곳에 물개기들이 살고 있는 평화롭고 아름다운 용궁이 있었단께. 그런데 그 용궁을 다스리는 용왕님이 알 수 없는 큰 병에 걸려 용궁은 큰 슬픔에 잠기게 되었더라고.
야, 왜 그래?
금방에 걸렸다잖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곳에 오신 여러분도 무슨 이야기인지 쪼까들 궁금하시죠? 네! 알았다, 좋아 버렸어. 자, 그럼 우리 용나라로 한번 떠나볼까? 네! 자, 박수!
아주 아주 오래전 바다나라 용왕님이 병을 얻어 너무나 아파서 모든 신하들 걱정받은 우리 용왕님 어떡해. 아주 아주 오래전 아름다운 바다나라 더럽혀져 쓰레기가 한가득 언제부터 기름도 한가득 어떡하면 좋을까요? 아름다운 바다나라 모든 신하들 걱정받은 모든 백성들 걱정받은 모든 신하들 걱정받은 용왕님 어떡해, 용왕님 어떡해, 이를 어째.
여기는 용궁 얼쑤! 용왕님이십니다.
어떻습니까, 님. 허, 글쎄 무슨 병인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에이, 그 의원이란 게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당장 물러가시오. 어디 보자. 여긴 아닌 것 같구나. 이제 다른 의원은 없는 것이요?
이번엔 100번째 의원이신 잘나라 의원님이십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의원님.
알았습니다. 이거 안 빠지겠지?
어때요? 무슨 병인지는 알겠소?
네.
역시 명성대로 대단하시군요.
네, 용왕님의 병엔 딱 한 가지 약밖에 없습니다.
그게 무엇이오?
그 약은 아주 귀해 구하기가 매우 힘들 것이옵니다.
어서 말해보. 그 약이 대체 무엇이오?
어서 말해보시오.
이보시오 임원, 말해보시오. 무슨 약인지는 모르지만 우리 용왕님을 위해서라면 이 한 목숨 바쳐서라도 내가 구해오겠소.
그건 바로 토끼의 생간이옵니다.
토끼의 생간?
네, 그렇습니다. 꼭 산채로 데려와야 하옵니다. 바로 그 토끼의 생간만이 용왕님의 병을 낫게 할 유일한 약입니다.
마마, 소신이 지금 당장 가서 구해야겠나이다.
아닙니다, 마마. 소신이 먼저 다녀오겠습니다.
아, 아니옵니다. 소신이 금방 갔다 오겠나이다.
아닙니다. 온 바닷속을 뒤져서라도 소신이 꼭 구해오겠나이다.
오, 장안지고 장안지고 모두 충성스러운 나의 신하들이요.
예.
의사 양반! 한시가 급한데 무슨 일로 대신들의 앞을 가로막는 거요?
그게 그러니까 마마, 아래옥이 황공하오나 토끼는 물에 사는 물고기가 아니옵니다.
예? 토끼가 물에 사는
에이, 이 무식한 양반들아. 토끼는 바다에 사는 동물이 아니고
무엇이? 무식한 양반? 그런 당신 알고 있어?
토끼는 바로 저 달나라에서 떡방 아래 찍고 있으이다.
저 하늘에 떠있는 달나라 말이요? 그게 사실이요?
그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제가 말씀드리지요. 토끼는 물속도 아니고 달나라도 아니며
거보그려. 거봐!
그러면 토끼는 어디서 산단 말이오?
바로 땅나라에 사는 동물이옵니다.
땅나라?
네, 토끼라는 땅나라에 사는 아주 영리하고 빠른 동물이옵니다.
땅나라에 사는 동물?
네, 토끼는 깊은 산속에서 사는 놈으로 뒷다리는 앞다리보다 길고
뒷다리는 앞다리보다 길고
꼬리는 민들레고기처럼 동그랗게 짧고
꼬리는 짧고
두 귀는 마치 긴뿔과 같이 길고
두 귀는 마치 긴뿔과 같이 길고
두 눈은 온통 핏물과 같이 빨가며
두 눈은 온통 핏물과 같이
마치 생긴 것이 뿔이 난 빨간 도깨비와 같사옵니다.
우리가 빨간 도깨비와 같다고?
우리 용감한 오징어 대신 그래! 그대가 다녀오겠는가?
땅나라라는 저는 약간 곤란합니다.
응.
그곳 땅나라는 무섭고 성격이 포악한 동물들 천국이라는데 우리 우궁에서 가장 용감한 홍어 장군이 가시면 어떠실지요?
응. 그렇지.
이보시오 오징어 대신 만만하게 홍어라고 또 나야?
응. 어.
저 마마, 저는 감기 몸살이면서 온몸이 으쓱으쓱 춥고 떨려서 그러니 소신보다는 용감한 문어 대신이 적임자가 아닐런지요?
응. 응. 오, 그렇지. 용감한 문어 대신이 있었지. <laughs> 어.
마마, 지금 당장이라도 땅나라에 가고 싶지만 발가락에 무좀과 종기가 나서 걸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 그래. 어. 에이, 모두 겁쟁이 뿐이로고. 듣거라!
예.
짐의 병에는 토끼의 생간이 약이라니 누가 땅나라로 가서 토끼를 데려오겠느냐?
마마, 토끼는 절대 잡을 수 없는 동물이옵니다.
그게 무슨 말인고? 왜 토끼를 잡을 수 없다는 게요?
제가 토끼에 대해 분석한 결과 토끼는 뒷다리가 매우 길어 바람같이 빠르고 그리고 도깨비처럼 두 귀가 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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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우리가 나누는 대화까지 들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용궁 사람들은 육지에서는 숨을 쉴 수가 없어 육지로 나가는 즉시
어.
인지 가면은 이훈고 한분 가면은 못 온다니. 북만산천리 헌만한 한분 가면은 못 오든가. 활정 같은 구궁지에 곱게 곱게나 보시가자.
이렇게 황천으로 가게 됩니다.
아이고.
무슨 말이옵다 마마.
저
마마, 제가 다녀오면 어떨라는지요?
그대는 누구냐?
저는 별주부라는 거북이옵니다.
별주부?
별주부?
허허, 나도 죽은 듯 가만히 있는데 너 같은 느림보 거북이가 그 재빠른 토끼를 어떻게 잡아와?
마마, 저자는 용궁 수문을 지키는 수문장 별주부라는 자입니다.
저자 고개를 가득 하고 산다는 그
조용히 그러지 못하겠느냐? 겁쟁이들인 대신들보다 저 별주부가 100배, 1000배 낫도다. 만약 그대가 토끼만 데려온다면 내 큰 상과 높은 벼슬을 내리겠소.
아니옵니다. 전 다만 용왕님의 병환이 하루빨리 낫기만을 바랄 뿐이옵니다.
오, 장난지고 여봐라!
예.
땅나라로 떠나는 별주부에게 갑옷을 주고 그의 식구들에게는 많은 상금을 내리도록 해라.
예.
마마, 소신 별주부 땅나라에 다녀오겠사옵니다.
그래, 멀고 험한 길 부디 무사히 잘 다녀오너라.
예.
달이 뜬다, 달이 뜬다, 꿈배를 띄우자. 꽃을 올려라, 꽃을 올려라, 새 아침을 실으러 가자. 다 함께 힘을 합쳐 어기야차 어기야차 즐겁게 노래하며 어기야차 어기야차 찾아 희망 찾아 어기야차 어기야차 온 세상을 밝혀줄 기쁨과 희망을 실으러 가자.
별주부 이제 육지로 떠나요.
다녀오시오.
어? 아니, 혹시 토끼 아니에요? 아니, 토끼 아니라니까요. 토끼 맞잖아요. 토끼 맞는 것 같은데. 토끼 아니에요? 아이, 부끄러워하지 말고. 토끼 맞아요, 아니에요? 아이, 아닌 것 같은데. 꼬리 봐봐요. 꼬리, 꼬리. 에이, 꼬리도 없으면서 무슨 토끼라고. 아휴, 어디 보자. 어? 혹시 토끼 아니에요? 아니에요? 귀가 토끼 귀가. 아휴, 미안합니다. 아, 어디 보자. 나는 용궁에서 온 별주부요. 혹시 토생원이라는 분 있어? 거기 당신 본 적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혹시 토생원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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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 가서 토생원을 만난다. 아이고, 아휴.
아기 다람쥐, 아기 다람쥐, 도토리 정신 가지고 소풍을 간다. 다람쥐야 다람쥐야 제주나 한번 넘으렴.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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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도 정말 좋구나.
저 실례 좀 하겠습니다.
실례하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 깜짝이야! 난 바위 덩어리인 줄 알았네.
아, 미안. 난 바다에서 왔는데 네가 혹시 토끼냐?
내가 토끼라고? 참 기가 막혀서. 내가 토끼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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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토끼야? 내가 토끼니? 아니. 이렇게 귀엽고 앙증맞은 토끼 봤어? 봤냐고!
그럼 넌 누구야?
여러분, 내가 누구죠? 다람쥐! 다시 한 번 더! 다람쥐! 근데 넌 왜 대답 안 해? <laughs> 아, 그럼 됐어. 야, 들었지?
그럼 혹시 어딜 가면 토끼를 만날 수 있을까?
글쎄, 동네방네 참견하기 좋아하는 친구다. 어딘지 나도 몰라. 근데 넌 뭘 믿고 그렇게 이상하게 생겼니? 정말 이상해. 여러분도 그렇죠? 네!
숲속 나라는 불친절한 곳이라더니 정말 그 말이 맞구나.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꽃, 만일 내가 봤다면 의문은 다 했겠지. 사슴을 몰려대며 웃었네.
가만, 저기 저 친구한테 물어봐야겠다. <clears throat> 저 실례 좀 할게.
네, 실례하세요.
내가 토끼를 찾고 있거든. 혹시 토끼를 보셨는지요?
토끼라면 아마 조금 전에 만났었는데. 아! 아마 사슴할망 생일잔치에 갔을 거예요. 저기 저 산속 쪽으로 올라가면 돼요.
아, 고마워. 근데 넌 누구야?
어머나 세상에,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내 이 아름다운 뿔을 보고도 내가 누군지 모른다고? 참 기가 막혀서. 비켜, 비켜! 여러분, 나는 누구? 여러분, 나는 누구? 얘도 예쁜 건 알아가지고. 앉아봐, 앉아봐! 얘, 너랑 격이 안 맞아서 못 놀겠다. 생긴 건 꼭 나무 껍질 뭉쳐놓은 것처럼 생겨가지고. 하!
어, 고마워.